It's all because of you, oh you, yeah you. It's all because of you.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점으로 통한다. 수능특강 G2 송원입니다. 수능특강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여러분, 수능특강 오리엔테이션에서는 우리 학생들 궁금해하고 있는 내용들 좀 해결해 보고요. 그리고 우리 수능특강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 첫 번째. 과탐은 선택 과목별 만점 표점이 다르다는데 어떤 과목 선택해야 유리할까요? 여러분 볼게요. 어떤 과목 선택해야 유리할까? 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 들어가서 3년 동안 과탐 선택 과목별 만점 표점 그리고 1등급 표점을 조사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과목 선택하셔야 유리할까요? 해마다 달라요. 해마다 가장 만점이었는데 높았던 표점인 과목이 달라진다고. 1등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죠? 해마다 그 과목을 선택해서 시험 보는 학생들의 성향이 달라지고요. 문제의 난이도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과목별 유불리를 고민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내가 이 과목 선택해야 유리한가 고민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과목, 재밌는 과목, 하고 싶은 과목 선택해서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 맞으시면 된다고요. 교육과정 평가원에서도 과목별 유불리를 줄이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대학에서도 표점이 아니라 백분위를 사용하면서 그런 과목별 유불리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계시니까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자고요. 응? 그 다음 또 우리 학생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이 G2 공부하기 위해서 G1 공부하고 와야 되나요? 수능 개념 수강 후기에 이런 글이 몇 개 있어요. 선생님, 저 G2 공부하려고요. G1 처음부터 공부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G1, G2가 위계 관계가 있는 건 맞는데 꼭 G1을 공부해야 G2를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G2 공부하지 않으셔도 G1 공부하지 않으셔도 G2 공부하실 수 있도록 선생님이 G1 내용이 필요하다면 녹여서 강의해드리니까 그냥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수능 개념 G2를 공부하고 와야 하나요? 지금 수능 특강인데 다른 애들은 다 수능 개념 들었다는데 저는 아직 못 들었거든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렇게 궁금해하는 학생들, 수능 개념은요, 여러분 듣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2018, 2019 수능이요. 그 전의 수능들과 조금 달라졌습니다. 2018 이전의 수능은요, 암기한 개념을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기 기역, 니은, 디귿을 해석하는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됐었는데 2018, 2019 최근의 수능에서는 암기한 내용을 그냥 적용하는 문제보다는, 그죠? 생각해야 되는 문제, 응용해야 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개념도 열심히 해야 되고, 그죠? 그리고 기출문제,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이런 연계교재, 문항 분석을 통해서 사고력을 높이는 생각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수능 개념에서는 우리 학생들이 수능 개념과 수능 특강이 한 세트로 이루어져서 개념에서 개념을 충분히 공부하시고 특강에서는 문제풀이를 통해서 생각하고 응용하는 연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수능 개념을 열심히 공부한 학생이 수강 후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선생님, 저 단권화 노트 강의 끝난 다음에 수능 특강의 개념 부분 듣지 않고 그냥 문제 풀고 틀린 문제 해설만 들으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하는 학생들 학교에서도 여러 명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2019 수능 특강까지 수능 특강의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냐면 수능 개념에서도 이미 강의를 했지만, 개념 강의를 했지만 수능 특강에서도 개념이 필요한 학생들이 많아서 개념을 한 70%, 문제풀이를 한 30% 요렇게 비율로 강의를 우리가 구성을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을 했다고요. 강의를 열심히 듣고 이제 그죠, 개념을 많이 하느라고 시간이 부족하면 문제풀이에서 이렇게 충분히 깊이 있게 문제를 풀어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수능 패턴이에요. 개념에서 개념 공부했으니까 특강으로 와서는 압축된 개념, 그죠? 꼭 필요한 개념 공부하고요. 그리고 문제풀이에 초점을 맞추도록 수능 특강이 이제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래서 수능 특강 강의 방향이에요, 여러분. 문제풀이로 만점으로 통한다입니다. 문제풀이로 만점으로 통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미리 문제를 다 분석을 해서 재구성했어요. 비슷한 문제끼리 모아가지고요. 그 비슷한 문제에 해당한 핵심 개념을 안내해드리면서 개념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문제 깊이 있게 자료 분석해드리고요. 그리고 보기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드리면서 거기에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추가 변형 보기를 제공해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 이 문제 틀렸으니까 관련된 문제를 통해서 더 깊이 생각하시기 위해서 비슷한 문제 고난이도 기출문제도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사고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 드렸다고요. 아, 수능 특강이 문제풀이에 초점이 맞춰져 있구나. 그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 저 수능 특강을 통해서 개념 처음 공부하는데요. 그죠?
그런 학생들도 수업 들을 수 있어요. 핵심 개념에서 충분히 개념 설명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조금 이해가 덜 돼요. 그러면 Go to 수능 개념이라고 이렇게 자막에 안내되는 부분에 가서, 수능 개념에 가서 그 강의 그 시간만 조금 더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미진하면 그 강 전체를 들어주면 더 좋습니다. 응? 선생님은 우리 학생들이 시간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수능 개념 듣고 수능 특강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수능 개념을 공부한 학생, 그래서 문항 검색 시스템을 통해서 틀린 문제 부분을, 그죠? 해설을 듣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생, 수능 특강을 듣는 학생들은 틀린 문제 다시는 틀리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 해설만 듣지 말고 핵심 개념 여러분 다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변형 보기, 추가 보기, 그리고 고난이도 문제 선생님이 자료실에 제시해드리는 문제들 풀면서 충분히 사고력을 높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능 개념, 수능 특강은 한 세트예요. 수능 개념에서 충분히 개념 공부하시도록 선생님이 많이 준비했다고. 두 권의 교과서, 수능에 나오는 교과서 완전히 분석했고요. 그리고 대학 전문 서적들, 여러 인강 선생님들의 강의를 다 녹여서 수능 개념 강의를 구성했어요. 그리고 수능 특강에서는 우리 학생들 문제풀이를 통해서 생각 많이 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요. 이렇게 수능 특강, 수능 개념 선생님과 함께 하시면 우리 학생들 수능 만점, 수능에서 G2 만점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 갖고 수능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 수능 G2 만점의 주인공이 우리 학생들이 되실 수 있도록 선생님 한강 한강 진심을 다해서 강의 준비하고 한강 한강 진심을 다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수능 만점까지 가는 길 함께 해줄 우리 학생들에게 파이팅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